8강 첫 번째 경기입니다. 먼저 구미시청의 정재욱 장사입니다. 청사빠를 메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33살입니다. 175cm의 신장, 80kg입니다.
자, 금년도 승률이 61.9% 좋은 성적을 갖고 있죠.
그에 맞서는
네.
자, 태백 장사 1회에 등극했던 정재욱 장사입니다.
홍사빠입니다. 의성군청 박정우 장사.
예. 자, 청사빠의 정재욱 장사에 이어서 홍사빠입니다. 의성군청의 박정우 장사입니다. 27살입니다. 174cm의 신장이고요. 80kg입니다.
자, 씨름 11년 만에 생애 첫 금년도 단오 장사에서 꽃가마가 주인공이 차지를 했죠.
네.
자, 안다리와 들배지기를 주특기인데 주특기는 들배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이제 단오 대회 때 장사 타이틀을 가져간 박정우 장사. 자, 정재욱 장사와 박정우 장사의 8강 첫 번째 대결입니다. 3판 2선승제로 치러지고요. 자, 이 태백급 80kg 이하 가장 적게 나간 체급의 두 명의 선수, 총 48명이 출전을 했습니다.
자, 울산광역시가 고향인 정재욱 장사 대 경상북도 의성이 고향인 박정우 장사의 대결.
체중 80kg 이하 태백장사 결정전 8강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
네.
자, 정재욱 장사도 금년도 연말에 지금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꽃가마를 한번 타고
청사빠를 메고 나온 구미시청 정재욱 장사, 올해 나이 33세입니다. 신장
네.
신부에게 선물을 하고 싶다는 정재욱 장사의 포부였습니다.
175, 체중은 80kg. 자, 2010년도 추석장사 씨름대회에서 태백장사에 등극한 전적이 있는데요.
예, 태백 장사를 2010년에 차지했기 때문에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꾸준히 장사 타이틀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 상대 박정우 장사는 금년도 2월에 새로운 신부를 맞이하면서 생애 첫 꽃가마 주인공이 되었던 박정우 장사죠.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얻고 있는데 올 시즌에도 벌써 영월장사 씨름대회 태백 7위, 구례장사 씨름대회 태백 7위, 단오장사 씨름대회에서는 태백 3위에 입상을 한 전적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선수가 의성군청의 박정우 장사인데요. 이 민속씨름리그 출범한 이후에 가장 많은 이 태백급에서의 우승은 윤필재 선수가 차지했었습니다.
울산광역시 출신이고요. 성신고등학교 동아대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자, 안다리가 주특기인 정재욱,
윤필재 선수가 1차 음성대회, 3차 구례대회 우승을 차지했었고요.
김정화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3판 2선승제로 펼쳐지는 양 선수들의 경기입니다. 먼저 첫 번째 판,
자, 그렇다면은 청사파의 정재욱 선수가 주특기가 안다리 아닙니까? 그
네.
청사빠 정재욱, 홍사빠 박정우.
상대 박정우 선수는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들배지기 시에 어떻게 안다리를 방어를 하면서 하느냐.
자, 들배지기 시도하는 박정우 뒤집기
자, 첫 번째 판 뒤집기 시도, 뒤집기 첫판!
성공시킵니다.
의성군청의 박정우 장사입니다.
자, 우리 선수들이 태백급이 왜 유튜브에서 지금 맹활약을 하고 있는 것은 이런
자, 선수 기다리세요.
네.
실험을 보여주기 때문에,
네,
예.
자, 저런 훌륭한 몸매를 갖고 있으면서 또 유연한 허리, 거기다 또 화려한 기술.
주심은 홍사빠를 맨 의성군청 박정우 장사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자, 이러자 구미시청 감독석, 자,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습니다.
자, 뒤집기가 성공이 됐는데 구미시청의 김종화 감독은 비디오 판독 요청을 했습니다. 이 뒤집기 기술이 자칫 자기가 먼저 모래 위에 닿을 수도 있는 기술이거든요.
자, 그렇죠. 들어서 뒤집기, 그것도 밑에서 겨드랑이를 판다든지 자반 뒤집기가 아닌 들어서 뒤집기를 시도를 했죠.
네.
자, 여기에서 박정우 선수의 들어 뒤집기 때 청사파 머리냐, 자, 오른사파의
아, 어려운데요.
어렵습니다.
예, 지금 각도가
지금 박정우 선수가 들어 뒤집기를 시도했으나 오른쪽 어깨가 지금 좀
예.
여하튼 씨름은 무릎 이상의 신체 부위가 먼저 모래판에 닿는 선수가 패자가 되거든요.
네.
자, 기술은 뭐 화려하게 했습니다만은 자, 과연 신체적으로 자, 정재욱 선수 자, 마지막 순간에 정말 요령 있게 일단 머리를 살짝 들어 올렸거든요.
예. 자, 지금 비디오 판독석 또 박문수 비디오 판독 부장과 김정필 비디오 판독 차장이 지금 유심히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요. 지금 중계 카메라뿐만 아니라 4대의 비디오 판독을 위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좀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살펴보고 있습니다.
판독 결과 청사파 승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뒤집기를 성공시켰습니다만 오히려 지금 박정우 장사가 먼저 모래판에 닿았다는 판정이 내려졌군요.
자, 비디오 판독 결과 주심의 선언과 반대의 선언이 있겠습니다.
자, 박정우 장사의 오른쪽 어깨가 조금 저희들이 봤을 때는 비디오로 봤을 때는 먼저 닿지 않았냐 했는데 역시 비디오 판독 결과도 그렇게 나왔네요.
자, 비디오 판독 결과 구미시청 청사빠를 맨 정재욱 장사의 승리가 선언되었습니다. 1대0으로 먼저 앞서가는 정재욱.
네, 뒤집기가 화려합니다만 이러한 좀 단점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구사하는 데 있어서 주춤할 수도 있는 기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들어 뒤집기는 완벽하게 당겨 붙여서 우리 씨름의 특기가 스모와 차이가 나는 것은 스모는 밀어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지만 우리 씨름은 당겨 붙.
네. 네.